저 여기가 이카리아 섬 맞나요?
완규?
형님?
완규, 박완규.
태원이 형.
완규야, 손 떼. 아, 형이 놔요. 양보 못해 나도 형이 놔요. 이카리아, 이카리아, 이카리, 이카리아, 이카리아, 이카리, 이카리, 이카, 이카, 이카리아
죽음을 잊은 섬 사람들의 그릭 아메리카노 이카리아.
이카리아, 이카리아!
그릭 아메리카노 이카리아. 세계 4대 장수촌의 비결로 손꼽히는 그릭 커피는 원두를 직접 끓여 추출하는 방식으로 몸에 좋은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이 풍부하다. 이카리아 섬에서 느낄 수 있는 살아있는 향과 깊은 맛의 그릭 아메리카노를 이제 편의점에서 만나보세요. 죽음을 잊은 섬 사람들의 그릭 아메리카노 이카리아.